안녕하세요 대표님들, 미래비즈티비의 장 대표입니다. 최근 이런 연락을 받고 대표님들께 내용을 공유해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어요. 대출 이후 만기에 상환하는 경우도 있지만 만기 이전에 상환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기 이전 상환하게 되는 경우는 첫 번째, 사업이 잘 된 경우, 주택이 좋은 가격에 매도된 경우, 적금이 만기된 경우 등 좋은 일이 있어서 가뿐하게 상환하는 경우가 있으며, 두 번째로 연체로 인해 전액 상환 요청을 받거나 사업자 폐업으로 인해 상환을 하게 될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질문에 답이 나왔죠. 사업자 대출을 받고 폐업을 한다면 폐업은 가능하지만 대출 상환을 바로 하셔야 됩니다. 사업자 등록을 폐업하게 된다면 국세청 자료에서 은행 전산으로 공유가 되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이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대출을 상환하는 것이 맞죠. 그렇지만 신용보증재단가, 신용보증기금에서 보증서를 발행하여 대출을 받은 경우는 만기 때까지는 일시적으로 연장해주며 만기되는 시점에는 상환해야 됩니다. 은행 자체 대출인 경우 연체가 없거나 신용등급이 우수하고 해당 은행 거래가 많으며 담보물건이 있는 경우 등 전액 상환을 연기해 줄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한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전액 상환 요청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의 경우를 대비해서라도 평소 이자 연체는 절대 하면 안 되겠죠. 그렇다면 폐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바로 대출 상환이 불가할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매출이 없더라도 사업자를 폐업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른 업종을 차후 운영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폐업하지 않고 다른 사업자 개시 시점에 업종 변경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이 점이 안 된다고 하면 대환 대출 방법도 있으니 사업자 대출을 받고 폐업한다고 하더라도 대출 상환에 너무 큰 부담을 가지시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며, 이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표님들의 권리를 찾는 그날까지 저 장 대표가 함께하겠습니다.